호케군,
호케.
카게야마.
스바루,
히나타.
일단 돈 줘.
안경보석,
유쿤.
안경남.
리츠 남편,
사리.
마군.
켄마.
해고달인,
와타로 이 남자.
회장.
에치.
H군 짝사랑남,
토리.
하니 센파이.
찐 히나타.
집사.
모리 센파이.
아카시.
치아키.
레드남.
열정맨.
김푸카,
푸카.
분수대남.
테토라.
열정맨이.
인프피,
초록이.
미도리.
닌자.
렌고쿠 시노부.
시노부.
니짱,
니짱.
인형.
빵치루.
ほんと感動したぜ。ポップコーン食べてたくせに。感動は本物だぜ。パン食べるんだぜ、パン。
귀여운 토모야,
마시로.
빵채로 진정남.
시노농.
신호농 사랑이 너무 귀여워.
내 남편 박흉.
仕方ない。バッキューン。
옷장사 가능남,
키류쿠로.
옷잘남.
소마.
잘생기네.
도마.
방토보이.
보이.
고양이 레오,
레오나르도 다 빈치.
오사마.
레오.
세나 is me.
조자이.
세나야.
리츠.
무기력.
언니.
슈스승,
슈.
카카카카카.
미카.
미카 사랑의 사투리 평생 써.
사투리남.
쌍둥이.
쌍둥이.
랑기사,
할아버지.
나기사.
스쿠나.
히요리.
무말랭이.
비서,
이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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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쿤.
할아버지,
사쿠마 할배.
할배. 카오룽.
어장남.
왕코,
왕코.
코가.
개.
고기남.
아도니스.
아디오스.
나치메다요.
쿠라마.
히타상.
볶음머리.
츠무긴.
카게야마의 이중생활.
소라.
어린 무말랭이.
마마.
마다라.
망.
히로.
히로쿠 나이돌게 멸하는 자.
히로.
아이라.
아이라.
시라토리자와.
마요이.
마요네즈.
사성세장.
카제하야.
카즈하야.
교회 오빠.
데테스미.
린네.
히로큰 오니짱.
히로 형.
하이메루메루.
코하쿠.
코아쿠.
코아쿠토.
요리사.
오므라이스.
이키.
보건쌤.
진쌤.
수염쌤.
안경쌤.
훈우기쌤.